음흠. 안녕하십니까, 방탄소년단의 뷔입니다. 어, 이천십오 년에는 이제, 어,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, 어, 전 정말 이천십오 년에는 가장 이번 한 해 뜻깊은 해가 되지 않았다 싶, 않았나 싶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저희 멤버들끼리 이제 다 같이 일 등, 처음 일 등도 해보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일 등도 하니까 이제 팬들, 팬들에게 많은 사랑도 받고, 어, 이제 그 사랑을 받은 후 이제 우리가 이제 더 많이 준비를 해가지고 더 런으로 또 나왔는데 또 이제 사랑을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또 감동 또 받았습니다. 어, 이천십육 년에도 어, 저희가 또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아미 여러분들께 나올 테니까 좀만 더 기대 많이 해주시고, 어, 사랑합니다. 이천십육 년 많이, 어, 이천십육 년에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이제 모든 분들 이제 가족분들 다 이제, 어, 효도해 줄 수 있는 효도해드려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음. 제이홉 씨.
아, 예, 예. 어우.
요즘 그렇게 땀을 흘린다는데 주위에 있는 사람 땀 냄새 맡는데 이제, 어, 좀
네.
아, 질문 좀 제발.
네, 제가 번역해서 다시 해드리겠습니다.
아, 이거 안 들리냐?
아, 무, 무슨 말이세요?
아, 네.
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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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통역, 통역 좀 부탁드립니다.
정리 좀 해. 네, 제가 통역해드리겠습니다.
네. 네, 네.
어,
제이홉
So I want to ask a question. Is that really in the water or just is it a C G?
네, 실제입니다.
뭐를?
아, 진짜 물 안에서 촬영하신 거예요?
네.
네, 진짜 완전 추운 냉탕에서 촬영을 했기 때문에 좀 약간 아쉬운 연기력이 보여줬습니다.
네. 아, 그 한번 영어로 한번 해주세요.
음, actually, cold water act. 음,
아. 오케이, 네, 감사합니다.
Oh wow, that was that was incredible.
야, 그 한숨으로 알 수 있어요. 네.
That was actually amazing.
아쉽다라는 걸.
All right.
마음으로 전하는 거야.
아.
Okay.
How we do, how we do, how we do, oh yeah. 시간아 조금만 빨리 달려.